이번 시간에는 혈관 질환의 종류 및 원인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혈관 질환의 종류 및 원인. 혈관 질환은 주로 혈관에 문제가 생겨 발생하며 동맥과 정맥, 모세혈관을 포함한 순환계에 영향을 미칩니다. 일. 동맥경화증. 동맥벽에 콜레스테롤, 지방 등의 물질이 축적되어 혈관이 좁아지고 경화되는 상태입니다. 원인: 높은 엘디엘 콜레스테롤, 고혈압, 흡연, 당뇨병, 비만, 유전적 요인. 결과, 심장병, 뇌졸중 등 주요 혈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이. 고혈압. 혈관 내 압력이 지속적으로 높아져 있는 상태로 혈관벽에 스트레스를 주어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원인: 유전적 요인, 고염분 식단, 비만, 스트레스, 신장질환, 신체 활동 부족. 결과, 심장병, 뇌졸중, 신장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. 삼. 뇌졸중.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차단되거나 혈관이 파열되어 뇌세포가 손상되는 질환입니다. 원인: 허혈성 뇌졸중, 동맥경화증이나 혈전, 혈액응고 이 원인, 출혈성 뇌졸중, 고혈압으로 인해 혈관이 파열되거나 동맥류가 터지는 경우. 결과, 마비, 인지 기능 손상, 사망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. 사. 말초동맥질환. 다리와 같은 말초 부위로 가는 동맥이 좁아져 혈류가 부족해지는 질환입니다. 원인: 동맥경화증, 흡연, 당뇨병, 고지혈증, 고혈압. 결과, 다리 통증, 궤양, 심한 경우 괴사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오. 정맥류. 정맥이 비정상적으로 부풀어 오르는 상태로 주로 다리에서 발생합니다. 원인: 정맥 판막 기능 저하, 장시간 서있기, 비만, 유전적 요인, 임신. 결과, 통증, 부기, 염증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육. 심부정맥 혈전증. 다리 등의 깊은 정맥의 혈전, 혈액 응고 이 생기는 질환입니다. 원인: 장시간 움직이지 않는 상태, 비행기나 자동차 여행 등, 외상, 수술 후 회복 기간, 혈액응고 장애. 결과, 혈전이 폐로 이동하면 폐색전증을 유발하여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. 칠. 동맥류. 동맥벽이 약해져 부풀어 오르는 상태입니다. 원인: 고혈압, 동맥경화증, 유전적 결함, 외상. 결과, 동맥류가 파열되면 대량 출혈로 인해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. 팔. 혈관염. 혈관벽에 염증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. 원인: 자가면역 질환, 루푸스, 류마티스 관절염, 감염, 약물 반응, 특정 유전적 요인. 결과, 혈류 차단으로 장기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. 구. 버거씨병. 중소혈관이 염증을 일으키는 드문 질환으로 주로 손발에 영향을 미칩니다. 원인: 흡연이 주요 원인. 결과, 심한 경우 손가락과 발가락의 괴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혈관 질환의 종류 및 원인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